안녕하세요. 포럼 매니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식으로 꺾인 형태의 단면도가 있을 때 이 단면도를 쓰리디 view에서도 만들 수 있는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쓰리디 view에서 단면도를 만들 때 어, section box라는 걸 쓰잖아요. 이 section box의 기본적인 작동 원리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사각형의 형태로만 만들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식의 꺾인 형태의 단면도가 있다면은 이렇게 section box를 하나 만들고 아래쪽에도 section box를 하나 만들어서 이 두 개를 마치 하나처럼 보이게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거를 이제 쓰리디 view로 이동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단면도의 이름을 확인해 보면은 어, 빌딩 섹션으로 되어 있는데요. 일단은 쓰리디 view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큐브의 모서리를 우클릭해 주시고 섹션에서 방금 저희가 선택했던 빌딩 섹션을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은 어, 단면도가 생긴 거는 분명히 이런 식으로 꺾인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 절단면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일직선으로 단면 상자가 생긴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쪽 부분을 임의로 수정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다시 쓰리디 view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view를 적당한 위치에 배치를 해주고요. 그리고 시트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방금 만든 이 쓰리디 view를 시트에다가 배치를 해주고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주신 다음에요. 이 해당 view가 움직이지 못하도록 view를 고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단면상자 다시 일로 만들어 주고요. 바깥쪽을 더블 클릭해서 나와 보도록 하죠. 그리고 방금 만든 이 단면상자를 하나 복제해 주고 이름을 어, rename해서 단면상자 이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시트로 이동해 주신 다음에요. 어, 단면상자 이를 드래그해서 똑같은 위치에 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중심에다가 배치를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십자 형태의 스냅에 잡히게 되는데 이 십자 형태의 스냅이 잡혔을 때 클릭하면은 똑같은 위치에 이렇게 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방금 만든 이 view를 더블 클릭해 주시고 단면 상자를 뒤쪽으로 밀어서 이런 식으로 단면 상자를 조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당겨서 조절해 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번에는 어, 기존에 있었던 이 쓰리디 view를 더블 클릭해 주고 단면 상자를 이 라인까지 맞춰서 당겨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보셔서 어, 조금씩 어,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단면 상자도 사실 스냅이 잘 안 잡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주셔야 되고, 다 만드셨으면은 바깥쪽을 더블 클릭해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꺾인 형태의 단면도를 만들 수가 있는데, 어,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선이 가 있잖아요. 이런 선이 보기 싫다고 하시면은 이 section box랑 이 crop view를 같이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어, 다시 기존에 있던 view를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주시고요. Crop view랑 Crop Region Visible을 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해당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이 crop 어, region을 조절해 주도록 할 건데요. 이 라인을 당겨서 요만큼까지 당겨 주도록 하죠. 그리고 이번에는 어, 기존에 잘랐던 단면 상자의 영역을 키워주고요. 그리고 Crop view랑 Crop Region Visible을 같은 방식으로 켜주도록 하죠. 그리고 이 영역을 이 라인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당겨주면은 어, 이런 식으로 라인이 없게 딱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라인을 조금씩 이런 식으로 당겨가면서 선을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당겨서 이런 식으로 맞춰주고 기존에 만들었던 section box는 숨겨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 두 개의 view 모두 Crop Region Visible을 꺼주시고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 꺾인 형태의 어, 단면도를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작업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